내가 지닌 소중함을 믿고 별 볼 일 없는 미움과 험담에 쉽게 흔들리지 말 것. 또 무너지지 말 것. 무너질 것이라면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에 철저히 무너질 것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구석의 히키남이에요. 오늘은 제가 책을 읽으면서 본 사회에서 느낀 인간관계 팁에 대해서 들려드릴까 합니다. 책은 정영욱 작가님의 나를 사랑하는 연습입니다. 그럼 한번 볼까요? 피하면 득이 되는 사람. 일 번. 다른 것뿐인데 틀린 거라며 이유를 설명해 설득시키는 것에 집착하는 사람. 이 번. 같이 있으면 내가 별로인 사람처럼 느끼게 만드는 사람. 그런 언행을 일삼는 사람. 삼 번. 어디선가 나에 대해 나쁜 말을 하고 있을 때 방관하고 그 분위기에 맞춰 그 사이에 합류하는 사람. 사 번. 나를 위한다는 말을 가장해서 심한 말을 지속적으로 뱉는 사람. 오 번. 무리를 지어 타인을 모욕하는 것에 익숙한 사람. 언젠가 나도 그 모욕의 대상이 될 것 같은 의심이 드는 사람. 육 번. 의심이 가는 것을 작은 것 하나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. 그랬었나? 정도의 모르는 척으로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. 칠 번. 나의 잘못이 아니어도 본인이 의도한 생각과 맞지 않을 때 화를 내는 사람. 기분이 태도가 되는 사람. 팔 번. 나와 친한 주변인을 뒤에서 욕하는 사람. 나의 주변을 소중히 하지 않고 나의 소중한 주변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. 음, 요즘은 팍팍한 삶에 자기중심적 힐링책이 유행이죠. 작가님이 사회에서 느낀 건조한 일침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더욱 긴 책의 내용이 궁금하시면 제 채널에 한번 놀러오세요. 히키남이었습니다.